전에는 다음 날에는 그 엄청나게 안 좋은 일이 아니 보스전이라는 것을 얘가 말해줬는데요. 그 보스전이 궁금하다면 제가 다음 편을 봐달라고 했는데 그 다음 편이 지금이에요. 여러분 그 사 제가 그 다음 그 이십사 초밖에 안 남았어요. 망했어요 저 이제.
아니, 아니, 아니에요. 오늘 십사 일차잖아요. 내일이에요. 내일.
그래서 그거잖아. 야, 폭발이라. 불좀비? 뭐야 이거?
불강도?
봐봐봐.
야, 이거 하.
아, 이거 모르고 버렸다. 수집. 어디 시체 없니?
야, 나한테 파이가 겁나 많은데?
아, 망했다. 아닌데? 아니잖아. 뭐야?
아라라라라, 야, 너도 여기 소총이야?
아니?
넌 무슨 총이야?
기관 단총.
아,
아직 사지도 못했어.
이네.
내가 그 만드는 거에 돈 쓰느라. 야, 지금부터 빛나는 거 있으면 그거 손전등인 줄 알, 알고 그냥 손전등으로 쓰지 말고 한번 내려놔봐. 한번 내려놔 놓으면은 그,
야, 야, 이 집 안에서, 이제 집 안에서 공격해야 돼. 집 안에서.
야, 보스전 나오면은 밖에서 공격해야지, 바보야.
근데 집 안에서 하면 더 편하지 않을까?
뭐야?
맞아.
꽉 찼다, 꽉 찼다. 그럼 튄다.
야, 나, 야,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야, 강서 밖으로 튀어! 후퇴! 후퇴하자!
네가 튀어.
오케이.
야, 나, 다, 나, 나, 나. 야, 다 나한테 오잖아. 바보야, 다 나한테 오잖아.
야, 강서준, 니는 한 마리만 없애면 돼. 어, 그렇지.
휴, 다행이다.
애들 다 빨아들자, 이제. 아, 근데 겁내 웃기네. 뻑 하는 거.
야, 우리 벌써 돈이 장사가 잘 되는데 내가 어제 파이를 이래버리. 아,
나 너무 많은데?
야, 설계도 얻길 잘했네.
그러니까.
야, 니 근데 다른 것도 얻었다는데? 이건 뭐지? 오백?
샀어? 야야야, 니 총 살 수 있어.
어? 뭐야 이거? 아!
야, 니 사천 송, 야, 니 사천 총 살 수 있다니까?
야, 잠깐만.
야, 뒤에 벌써 돈이 오천.
야, 나 쓸데없는 거 샀어. 아야. 자, 이제 제가 외계소총을 사볼게요.
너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 건 맞지?
어, 아, 라이브 할 걸, 할 걸 그랬나? 아, 맞다. 나 라이브 하는 방법 모르지?
야, 새로운 열매.
무슨 열매임?
그거 폭, 폭발 머시기? 아, 폭발.
나 너무 많은데?
야야, 니가, 니가 고기 좀 만들어줘. 오, 야야, 소화기를 모르. 아니, 야야야, 내 소화기를 빨아들이, 내 소화기를 가져가면 어떡해.
아, 미안. 미안. 막 수집하고 있다가. 수집 계속 누르고 있어, 나 지금.
시현민, 니 박찬이 알지?
어. 야, 근데 왜 우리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이러다가 박찬, 박찬이, 네가 박찬이라는 말 했으니까 박찬이도 유튜브에, 뭐야?
폭발했는데, 뭐가?
아, 그거 폭발 장치 그거 폭발하는 거 그거 계속 안 하면은 폭발돼.
팡! 안녕하세요.
야, 네가 혹시 폭발 눌렀어?
당연한 말을. 야, 해골! 야, 해,
야, 해골 그거 나 알아. 그거 그 저기 숨겨져 있던데.
야, 해골 넣어보자.
야, 바보야, 해골 왜 넣어?
해골 넣어보자.
어?
아, 해골 안 넣어지네?
도구잖아. 언제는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일단 들고 있자. 이건 근데 뭐지? 아, 나 소화기였지. 기관단총 이제 쓰레기야. 야, 필요 없는 거 여기에다가 버려라.
어디?
여기 필요 없는 거.
어, 아, 오케이. Pump shotgun. Pump shotgun 버리고.
아, 음식은 안 되네. 아쉽네.
나 밀대 필요 없지, 이제. 야, 우리 이제 밀대 필요 없잖아.
어, 그치? 아, 그러네.
근데 우리 이제 밀대 필요 없지.
야, 이거 봐봐. 강서준 일로 와봐. 이거 봐봐.
뭐야, 방금. 됐어, 돈. 야, 여기 좀비 시체 하나 더 있는데.
야, 방금 전에 아, 들었음?
응.
얼마나 맛있으면 아 거리는 거야.
얘가 왜 소화기를 버렸지?
야, 여러, 야, 사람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몰려오고 있는데?
응?
어, 뭐야? 야, 이건 보자.
건너뛰기가 없어.
오우, 쉣. 망했다. 야, 잠깐만, 맛이, 마지막 보스전인 것 같은데? 야, 왕이다! <gasps> 여러분, 이거 봐봐요.
근데 이거를 우리 보고 무찌르라는 게 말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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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밖으로 나가, 강서준!
야, 죽었어!
죽었어? 그럼 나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야, 여기 눈사람 발을 밟고 있어. 끝났어. 이 분이나. 셋이, 셋이.
어, 어! 야, 그래, 일 분이나 이렇게 보는 거 너무 싫어. 야, 왕이다, 왕이다.
야?
야, 얘가 왕이야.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깝다.
아, 보스한테 맞아 죽었어. 아니, 그래, 이건 너무 심했다.
음...
두 명으로 어떻게 이기란 소리야. 야, 다른 사람이랑 한번 해볼까?
아니, 우리 둘이 해보자.
한 번 더는 안 할 거야.
야, 너 파이 몇 개 발견했어? 너 파이 몇 개 발견했어? 야?
야, 한 번 더 도전해볼까?
너, 너 파이 몇 개 발견했냐고?
잠깐만, 나 다시 들어가고 있어.
니 밥 다 먹었어? 또 말했나? 아이고.
아, 왜 얘 폰이 왜 이렇게 뜨겁? 안 뜨겁네. 야, 이거 빨간색 신화 아니야, 신화? 야, 이거 빨간색 신화 아니야, 신현민?
어, 그러네. 피나네.
야, 나 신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나 있어. 신현민 줘.
아, 잠깐만, 나 얻어야 하는 왕.
신현민 뒤에 니 젤리 있어.
아, 얘도 죽이면은 보스전 되나?
야야야야, 줘봐. 너 직업 살 수 있어.
아, 맞다!
직업 사.
여러분, 직업 사가지고 새로 한번 해볼게요. 그건 다음 편에.